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아까 그거 아로와나를 소개해준 해, 해드린다고 하고 안 해가지고 네, 지금 아로와나 찍어 올릴게요. 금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아로와나거든요. 아마존 최대 관상어입니다. 아니, 아마존에 서식하고 있는 아로와나인데요. 식당에서 뭐 특별히 구하셨나봐요. 은빛 진화죠? 되게 예쁘죠?
응?
그리고 이게 그 뭐냐 최대 관상어예요. 그리고 진화가 덜 된 물고기로도 유명하죠. 피라루쿠랑. 짧은 상식이었습니다. 감상해 하실게요. 우와. 아로와나를 그냥 따라갈게요. 꼬리를 살랑살랑 흔듭니다. 아주 그냥. 아로와나가 수염이 있죠 또? 귀여워. 막 턴을 하죠. 수영 되게 잘하죠. 근데 아로와나가 제가 가끔씩 고개를 내밀고 그 숨을 쉰다고 알았는데 여기 숨을 쉴 수가 있나 모르겠네. 네, 이게 실버 아로와나라고 설명이 나와 있죠? 설명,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확대를 했습니다. 읽어보실게요. 귀여워.
어, 얘는 어디 간 거야? 얘는 아니야, 근데
아이고, 너무 확대해버렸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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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방 다시 줄게요. 오, 예. 정이죠? 아, 설명 다 읽으셨을 거라고 예상합니다. 음, 자막은 이따가 넣어드릴게요. 조금.
써놔야겠다.
왜?
없어.
봤겠지.
아니야, 써놓으면 돼. 아이가 항상 여기 서 있더라고.
내가 써놓게.
응. 석준이라고 써놔?
어.
석준이라고 써놔?
어.
턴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. 저는 자연스럽게 하죠, 아주 그냥. 삼 분 후면 영 동영상 마칠 거거든요. 딱 라면 먹기 전에 아로와나 감상하고 드실 수 있게 골든타임이라죠.
같이 가자.
네, 마치겠습니다.